엑스코 서관. 엑스코 서관에 짜자자잔. 자, 우리 병찬님, 이병찬님, 이병찬님 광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병찬님, 이병찬님 광고. Welcome to 대구. 이병찬 이렇게 써있고요. 아유, 사랑스럽네요. 버스 정류장에 어, Welcome to 대구 해서 우리 손진욱님, 손진욱님 또 버스, 버스 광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버스, 버스 정류장이었습니다. 자, 우리 박장현님이, 국민가수 박장현님, 박장현님, 어, 감성 발라더 해서 박장현님 이렇게 있고요. 오월 칠일 오늘이죠. 토요일날 엑스코에서 박장현님 이렇게 흔들흔들, 바람에 흔들흔들, 배너가 바람에 흔들흔들 거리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으네요. 어, 저기 분수, 분수대에서 이제 물도 올라오고요. 우리 이솔로몬님 팬들이 눈에 확 띄네요. 오늘은 이솔로몬님, 어, 카페가 있죠? 카페 있고 기대가 됩니다. 이 코너만 돌면 서관이잖아요. 오늘은 어떤 또 이벤트로 팬들이 또 계실지. 자, 김동현님입니다. 김동현님 배너. 와우! 길가에 이솔로몬님 래핑버스 있네요. 아유, 이 동네 분들 다 보셨을 것 같아요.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위치를 알려주셨답니다. 동네 분들이. 어... 기사님! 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보니까 또 새롭네요. 대구에서 보니까 또 새롭습니다. 어, 그냥 빛이 나네, 빛이 나네. 동네가 빛이 나네요. 아우, 반짝반짝 빛이 나요. 어머, 새들도 짹짹. 쟤들도 보는 눈은 있어서.
아, 예쁘다, 예뻐. 이쪽에. 야, 딱이네, 딱.
저길 찍어야 돼요.
아, 우리 또 기사님이 센스 만점이시네, 또.
보이라고.
어, 우리 기사님이 또 좋은데 또, 에? 주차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기사님. 어, 예.
여기서 셀카 찍으면 되겠다.
어, 예. 후후후. 어머. 너무 이쁘다. 아우, 사랑스럽다. 아, 우리 박장현님. 박장현님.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박장현님. 네. 감사합니다. 여기 또 있네요. 두 분, 두 분. 이렇게 나눠져서 있네요. 버스 정류장에 우리 조연호님 계시고요. 달달한 연호야, 콘서트 축하해. 우리 곁에서 오랫동안 노래 불러줘. 콘서트 축하합니다. 우리 대구의 콘서트 축하합니다. 조연호님. 와, 축하해요.